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오늘은 벽돌로 깔끔하게 마감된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또 나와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건물이 오늘 매물이고요. 토지가 이백칠십칠 평인데 대지가 이백이십 평, 전이 오십칠 평이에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온통, 어, 정원수들이 가득합니다. 제가, 어, 건물 현관 기준 왼편 쪽에부터 한 번씩 살펴드릴게요. 쭉 돌아가면서 여기는 앵두나무, 여기는 사과나무, 여기 아로니아, 국화, 저 꽃들 피어있는 거 보세요. 이따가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어우, 머위가 아주 가득하네요. 이건 무슨 나무일까요? 모르겠고요. 여긴 사과나무, 오가피, 국화, 여기는 유채. 보세요. 여기도 대추나무, 씨알이 제법 굵어요. 상추 많이 키우셨네요. 저게. 여기 각종 채소류 보이고, 이제 한창 그 도마도며 뭐 오이며 심을 철이라서 이제 막 모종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개복숭아 씨알 괜찮은 거 쭉 돌아가면서 아무튼 과실수 많아요. 저쪽도 대추나무, 머위, 여기는 취나물을 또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 시금치, 그리고 여기도 오가피, 여기도 개복숭아, 저기도 개복숭아, 개복숭아 많이 따겠는데요. 여기인데 아욱이며 뭐 양상추 많습니다. 여기도 과일나무예요. 먹지는 못한대요. 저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정원은 잔디를 안 깔, 안 깔고 여기는 전부 이렇게 텃밭 겸 정원수들, 여기는 목련, 저 수북도 이렇게 보세요. 이 집엔 꽃나무가 되게 많아요. 여기 이제 작약인데 여기는 이제 망울이 좀 맺혔고, 여기는 보리수, 보리수 수북 보세요. 정자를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이 집은 토지가 삼백, 이백칠십칠 평인데 방이 세 개예요. 황토방이 있어요. 여기도 보세요. 이름 모를, 여기는 작약이고 이름 모를 꽃들. 그리고 이제 집 앞에 정원 옆에는 흔들 그네 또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고, 보세요. 금잔디, 뭐, 아우, 이 꽃 진짜 이쁘네요. 이거 뭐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금잔디. 그리고 이쪽에 아, 난꽃인데요. 아주 화려하네요. 이렇게 요 위에는 이제 포도낭쿨 이렇게 또 있어요. 예, 난꽃도 보세요. 오늘은 꽃 구경하는 날입니다. <laughs> 여기 작약꽃도 보세요. <laughs> 정말 이쁘. 그리고 포도 넝쿨도 씨알이 굉장히 굵어요. 이 한켠에는 이제 장독대 준비되어 있고요. 이 집은 텃밭을 위아래 조금씩 쓰고 계세요. 여기는 이제 건물 좌측면인데요. 어, 이 정도면 비가림 해놨으니까 창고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자, 이런. 그리고 여기 텃밭 올라가는, 어, 방부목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도 보여드려야지. 여기는 이제 뭐 옥수수 같은 거 심으려고 비닐 멀칭을 해 놓으셨어요. 저는 공부상으로는 오십칠 평입니다. 오십칠 평. 여기도 아로니아며 뭐 개똥나무라고 그랬나요? 저게? 음. 자, 그럼 이제 또 내려가서 이 집 들어오는데 거기도 또 여간 잘 갖고 놓으신 게 아니에요. 건물 우측면 한번 가볼게요. 여기 파고라 보세요. 비가림 다 되어 있어서, 어, 비와도 활동하는 데 지장은 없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이제 지금 프레임으로 이렇게 터널처럼 해놓는데 여기가 다 머루포도 이제 파랗게 덮일 겁니다. 이쪽에 여기도 오가피 심어 놓으셨고, 하여튼 눈 돌리면 다 꽃이에요. 수북. 여기 또, 또 다른 난꽃, 국화 가을 되면 또 멋들어지게 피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장미넝쿨입니다. 반은 장미넝쿨이고요. 저쪽 반은 어, 머루포도. 여기도 보세요. 이 집은 참 섬세하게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건물 뒤쪽으로 나오는 출입문인데요. 여기도 비가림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야외 수전을 만들어 놓아서 어, 여름철, 여름에 장마철에도 뭐 작업하고 하는데 문제 없겠어요. 여기는 건물 우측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그 아치처럼 해서 꾸며 놓으셨는데, 이게 보통은 이제 장미넝쿨 같은 걸로 하는데 여기는 찔레, 찔레 넝쿨이에요. 찔레 넝쿨. 그리고 이제 밑에도 텃밭이 있어요. 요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차량 들어가도 되는데, 요 밑에 텃밭에, 밑에 있는 텃밭입니다. 고추 지금 심어 놓으셨고, 텃밭 주변에 또 개복숭아며 호두나무 쭉 주변에 있어요. 오시면 사과나무도 있고요. 오시면 확인해 드릴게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집에 주차장으로 쓸 수 있도록 저 하우스 한 동을 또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또 실내 모습 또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현관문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맞은편에 이제 중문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신발 수납장 중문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건물이 삼십일 평이에요. 삼십일 평. 어, 사진이 좀 있어서 제가 조심스럽게 좀 피하면서 촬영할게요. 위치부터 확인할게요. 위치 바로 오른쪽에 중문 옆에, 어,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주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 주방 냉장고 부스 옆으로 황토방에 가는, 어, 출입문이 또 별도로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거실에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저쪽에 침대가 있는 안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왼쪽 거실입니다. 거실. 제가 그러면 이쪽 방부터 보여, 보여드릴게요. 출입문. 여기 이제 침대가 하나 놓여 있고요. 장이 하나 있어요. 여기 파우더 테이블, 그리고 현관 쪽, 어, 창호입니다. 정원 쪽이 아주 잘 보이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조망하실 수 있어요. 정원이 이 집은 참, 어, 잘 가꾸어 놓으셨어요. 여기 침대 하나 있고요. 여기서도 저쪽 출입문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입니다. 중문 옆에 있는. 그리고 오늘은 왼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황토방을 가야 돼서요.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고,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아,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이고 저쪽 끝에 이제 아트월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대형 창호 쪽, 어, 현관 쪽, 그리고 정원 쪽이죠. 소파 있고요. 이쪽에서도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이런 view가 펼쳐집니다. 저 위에는 사진이 있으니까 피할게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여기는 붙박이장을 여덟 자짜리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도 여기는 이제 건물 우측면 쪽에 창호예요. 저쪽 머, 머루포도 넝쿨, 어, 터널입니다. 이쪽도 역시 사진 있는 곳은 피할게요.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여기는 이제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욕실 겸 화장실. 두 번째 방 옆에 욕실 겸 화장실, 거실, 대형 창호 쪽. 그리고 이쪽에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여기 아일랜드 식탁 해 놓으셨고, 기역자 모양으로 이게 이제 상부 하부에 그릇 수납장 화이트 톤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싱크대, 개수대 보시고, 요리는 이제 삼 구짜리 인덕션 사용하세요. 그리고 냉장고 부스가 이제 한 켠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로 쓰고 있는 곳인데요. 지금 현재는 김치 냉장고, 뭐 잔짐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건물, 어, 뒤쪽 출입문인데요. 여기서도 한번 살펴드릴게요. 여기 이제 황토방 가는 곳이에요. 여기도 이제 별도의 간이 창고가 있네요. 김치냉장고가 엄청 많으세요. 잔짐들 보시고, 이 옆에가 실제로 이제 세탁기 놓여 있는 또 별도의 창고예요. 창고. 여기는 간이 주방 이렇게 또 준비해 놓으셨고, 여기 가마솥 이렇게 걸어 놓으셨잖아요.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아궁이에요. 불 때는. 지금은 이제 여름이니까 덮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저쪽 출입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이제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구들장 갈 때는 황토방. 황토방. 아, 옛날 생각나죠? 여기도 사진이 있어서 한쪽 면은 제가 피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한번 보시고, 상부에는 황토로, 그리고 하부는 나무 어, 편백인가요? 그리고 황토방에도 별도의 화장실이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제가 안에 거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고요. 자개농이 있네요. 이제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황토방 보시고. 자, 오늘 매물 소개 마무리는 우리 현관 앞 데크 지나서 어, 정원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매물 토지 이백칠십칠 평인데 대지가 이백이십 평, 그리고 전이 오십칠 평입니다. 예쁜 정자도 있고, 그리고 방이 세 개 있는 그런 집이에요. 게다가 방 하나가 지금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방 세 개짜리 드물어요 요즘. 그리고 이제 주변에 전부 이렇게 알록달록 과실수들 중간중간에 잘 심어 놓으셔가지고 어, 예뻐요. 그리고 이제 농사 지으려면 좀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 놓으시면 아무래도 손이 좀 덜 갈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텃밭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텃밭이 집 위아래로 있는데, 요렇게 이제 뭐 텃밭 중간중간에 고추, 그 다음에 뭐 오이, 상추, 시금치 이런 것들은 또 손이 많이 안 가도록 심어 놓으셨어요. 파도 보이고요. 그리고 과실수가 이제 뭐 개복숭아, 사과, 배, 호두, 대추, 포도, 아로니아 여기저기 많이 꽂혀 있습니다. 자, 이런 곳 정남향이에요. 그리고 큰 길에서 저희가 약 한 삼백 미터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런 곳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런 곳 찾으시는 분들 편하게 연락 주세요. 이 정도 가꾸시려면 좋기 한 육 년은 걸릴 거예요. 새 집 사서. 자, 오늘 매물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저는 다음 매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